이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다.
처치.
우리는 불꽃이야.
사면속 처치. 용서받지 못하리라. 공포의 광. 이연속 처치. 사연속 처치. 용서받지 못하리라.
상대를 보고 덤벼.
사면속 처치.
거점 점령한다. 또 만나지.
사면속 처치.
난 미쳤어.
죽음의 용사. 사연속 처치. 처치. 죽음의 용사. 사면속 처치. 사연속 처치. 용서받지 못하리라. 공포의 광. 강한 적 처치.
다수 처치했다. 다수 처치했다. 상대를 보고 덤벼.
이연속 처치. 사면속 이연속 처치.
우리는 불꽃이야. 이해해줘.
사면속 처치. 용사.
여러 처지했어.
사연속 처치. 용서받지 못하리라. 공포의 광. 강한 적 처치.
다수 처치했다. 내 앞에 나서지 마.
명령하신 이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다.
명령하신 처치.
3연속 처치. 4연속 처치.
난 미쳤어.
죽음의 용사. 용서받지 못하리라.
난 미쳤어.
연속 처치 저지. 공포의 함.
다수 처치했다.
강한 적 처치.
처치했다.
2연속 처치 처치.
다수 처치했다.
죽음의 용사. 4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다.
용서받지 못하.
인간아, 너희는 언제나 사랑스러워.
2연속 처치. 3연속 처치. 4연속 처치. 죽음의 용사. 용서받지 못하리라. 공포의 함성.
적발견. 놈들 마지막 생존자군. 처치했다.
2연속 처치.
내 앞에 나서지 마.
3연속 처치 저지. 죽음의 용사.
적들이 몰려온다. 전선을 지켜라.
4연속 처치.
우리는 불꽃이야.
연속 처치. 용서받지 못하리라.
난 미쳤어.
죽음의 용사.
처치했다.
헤드샷 처치. 2연속 처치.
난 미쳤어.
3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다.
공포의 함성.
또 만나지.
2연속 처치 저지.
내 앞에 나서
적들이 몰려온다. 전선을 지켜라.
처치했다. 잠깐 피해야겠군.
2연속 처치.
난 미쳤어.
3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다.
4연속.
상대를 보고 덤벼.
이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다.
사면 강한적 처치.
난 미쳤어.
적군 거치장비.
상대를 보고 덤벼.
이연속 처치. 사면속 처치. 사연속 처치. 강한적 처치.
오른쪽을 조심해.
용서받지 못하리라. 공포의 함성.
난 함께 가자. 상대를 보고 덤벼.
사면속 처치.
여기 적이다. 내 앞에 나서지 마.
사연속 처치.
난 미쳤어.
용서받지 못하리라.
거점 점령한다.
연속 처치. 저지. 헤드샷 처치.
다수 처치했다.
공포의 함성.
적을 밀어냈다.
상대를 보고 덤벼.
후발 거점을 빼앗겼다.
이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다.
우리는 불꽃이야.
사면 강한적 처치.
다수 처치했다.
사연 화신 강림.
내 앞에 나서지 마.
용서받지. 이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다.
영역 화신 처치. 사면속 처치. 사연속 처치.
난 미쳤어.
죽음의 용사. 용서받지 못하리라.
난 미쳤어.
연속 처치. 저지. 공포의 함성.
다수 처치했다.
강한적 처치.
우리는 불꽃이야. 미안.
이연속 처치. 강한적 처치. 사연속 처치.
다수 처치했어.
죽음의 용사. 용서받지 못하리라. 공포의 함성. 연속 처치.
난 미쳤어.
저지. 이연속 처치.
내 앞에 나서지 마.
사면 죽음의 용사.
내 앞에 나서지 마.
사연 헤드샷 처치.
다수 처치했다.
용서받지 못하리라.
내 앞에 나서지 마.
공포의 함성.
우리는 불꽃이야.
또 만나지.
이연속 처치.